윤소라 씨는 서른여덟 살의 워킹맘으로 온라인 쇼핑몰을 운영하며 두 아이를 키우고 있습니다. 바쁜 일상 속에서도 같은 아파트 단지에 사는 엄마들과 작은 커뮤니티를 만들어 서로를 도우며 지내왔습니다. 아이들 학원 픽업을 번갈아 맡기도 하고 집에서 만든 반찬을 나누며 이웃사촌의 정을 쌓아왔습니다. 그 중에서도 장혜진 씨와는 특별히 가까운 사이였습니다. 서른여섯 살의 영어 강사인 그녀는 활발하고 붙임성 있는 성격으로 동네 엄마들 모임을 자연스럽게 이끌어가는 리더 역할을 했습니다. 카톡 단체방에서 가장 먼저 안부를 묻고 아이들 놀이 약속도 주선하는 다정한 이웃이었습니다. 봄이 막 찾아온 삼월 어느 날 혜진 씨가 단톡방에 반가운 소식을 전했습니다.
여러분, 드디어 이사했어요. 새로 지은 아파트 삼십사 평으로 옮겼답니다. 다음 주 토요일 오후 두 시에 집들이를 하려고 하는데 꼭 오셔서 축하해주세요.
소라 씨를 비롯한 네 명의 이웃 엄마들은 진심으로 축하 인사를 건네며 집들이 선물에 대해 상의했습니다. 누군가는 와인 세트를, 다른 이는 상품권을 제안했지만 결국 다섯 명이 각자 육만 원씩 보태서 삼십만 원 상당의 무선 청소기를 함께 사기로 결정했습니다. 친한 사이라면 이 정도 정성은 보여줘야죠. 소라 씨는 마음을 담아 선물을 준비했습니다. 혜진 씨가 그동안 보여준 따뜻한 마음에 대한 고마움의 표현이었습니다. 집들이 당일까지 일주일 동안 소라 씨는 혜진 씨의 새 출발을 진심으로 응원했습니다. 더 넓은 공간에서 가족이 행복하게 지낼 모습을 상상하니 저절로 미소가 지어졌습니다. 아직은 모르고 있었습니다. 이 새로운 시작이 그들의 우정에 어떤 변화를 가져올지를. 드디어 집들이 날이 찾아왔습니다. 소라 씨와 이웃 엄마들은 약속 시간 삼십 분 전에 미리 만나 함께 준비한 선물을 다시 한번 점검했습니다. 고급스러운 포장지에 정성스럽게 쌓인 무선 청소기를 보며 모두들 만족스러워했습니다. 혜진 씨의 새 아파트에 도착하자마자 일행은 입을 다물지 못했습니다. 현관문을 열자 펼쳐진 넓은 현관홀부터가 예전 집과는 차원이 달랐습니다. 고급 이탈리아산 타일이 깔린 바닥, 천장까지 닿을 듯한 높은 현관문, 그리고 은은한 조명이 어우러져 마치 호텔 로비 같은 분위기를 자아냈습니다.
거실로 들어서니 감탄사가 절로 터져 나왔습니다. 거실 한쪽 벽면 전체를 차지한 대형 창문으로 들어오는 햇살이 하얀 대리석 바닥에 반사되어 공간을 더욱 밝고 웅장하게 만들어 주었습니다. 최신형 곡면 티비가 벽면에 걸려 있었고 그 아래로는 세련된 디자인의 오디오 시스템이 자리하고 있었습니다. 우와, 혜진 씨 정말 멋져요. 마치 인테리어 잡지에서 본 것 같아요.
아니에요. 그냥 운이 좋아서 괜찮은 곳으로 이사할 수 있었어요.
혜진 씨는 겸손한 말을 했지만 그녀의 얼굴에는 숨길 수 없는 자랑스러움이 번져 있었습니다. 주방을 구경하던 이웃들이 또다시 놀라는 소리를 냈습니다. 독일산 빌트인 오븐, 대형 양문형 냉장고, 식기세척기까지 모든 것이 최신형이었습니다. 소라 씨는 정성스럽게 준비한 선물을 건네며 진심 어린 축하 인사를 전했습니다. 혜진 씨, 정말 축하드려요. 가족들이 이렇게 좋은 곳에서 행복하게 지내시길 바라요. 혜진 씨는 정말 고마워요라고 말하며 선물을 받았지만 포장을 뜯어보지도 않고 거실 구석진 곳에 툭 내려놓는 모습에서 묘한 무심함이 느껴졌습니다. 삼십만 원이나 하는 선물치고는 너무 대수롭지 않게 여기는 것 같아 소라 씨는 순간 당황했습니다. 집 구경을 마치고 모두가 기대하던 식사 시간이 되었습니다. 이렇게 멋진 집에서는 어떤 음식을 대접받을지 설레는 마음으로 식탁에 앉았는데 혜진 씨가 내놓은 것은 냉동 피자 두 판과 편의점에서 사온 듯한 즉석 떡볶이 그리고 봉지 과자 몇 개였습니다. 넓은 식탁 위에 덩그러니 놓인 소주 몇 병과 콜라 그리고 일회용 접시들을 보며 모든 이들이 순간 말을 잃었습니다. 아이들을 위한 음료나 간식도 따로 준비되어 있지 않았습니다.
오늘은 간단하게 즐겨요. 요즘 강의 준비하느라 너무 바빴고 집 정리하는 것만으로도 정신이 없었거든요. 다음에 여유가 생기면 제대로 한번 대접할게요.
혜진 씨의 말에 모두들 이해한다고 답했지만 속으로는 복잡한 마음이었습니다. 화려한 집과 대조되는 소박한 음식, 그리고 아이들까지 데려온 손님들을 위한 최소한의 배려조차 느껴지지 않는 상황에서 어색한 침묵이 흘렀습니다. 정성스러운 음식까지 바라지는 않았지만 그래도 집들이라는 특별한 날에 대한 기대는 있었던 것이 사실이었습니다. 집들이 이후 몇 주가 지나면서 소라 씨는 혜진 씨의 다른 모습들을 하나씩 발견하게 되었습니다.
처음에는 단순한 우연이라고 생각했지만 점점 의도적인 패턴이 보이기 시작했습니다. 어느 화요일 오후 평소처럼 동네 카페에서 모임을 가졌습니다. 아이들이 학교에 간 사이 엄마들끼리 차 한잔하며 수다를 떠는 소중한 시간이었습니다. 두 시간 가까이 앉아서 아메리카노와 케이크를 나누며 즐거운 대화를 나누었는데 계산할 시간이 되자 혜진 씨가 당황한 표정을 지으며 말했습니다.
아, 죄송해요. 오늘 급하게 나오느라 지갑을 집에 두고 왔네요. 다음에 꼭 제가 낼게요.
처음에는 누구에게나 있을 수 있는 일이라고 생각했습니다. 하지만 그 다음 주에도 또 그 다음에도 같은 상황이 반복되었습니다. 카드가 없어서, 현금이 떨어져서, 통장에 돈을 못 넣어서 등등. 매번 다른 핑계로 계산해서 빠져나갔습니다. 더욱 황당한 일은 동네 맛집에서 일어났습니다. 다섯 명이 함께 점심을 먹기로 하고 식당에 갔는데 혜진 씨는 다이어트 중이라 안 먹을 것 같아요 라고 말했습니다. 그런데 음식이 나오자 제일 먼저 젓가락을 들고 이것저것 맛보기 시작했습니다. 김치찌개에서 고기만 골라 먹고 불고기에서도 좋은 부위만 집어 먹었습니다. 정작 계산할 때가 되자 혜진 씨는 태연하게 말했습니다.
저는 주문 안 했으니까 계산해서 빼주세요. 조금 맛만 본 거라서요.
다른 엄마들은 서로 눈치만 보며 말문이 막혔습니다. 나머지 네 명이 혜진 씨 몫까지 나눠서 계산해야 했습니다. 상황이 더욱 노골적으로 드러난 것은 여름휴가 때였습니다. 가족 단위로 근교 워터파크에 놀러 가기로 했는데 입장료와 식사비, 주차비 등을 모두 합쳐서 총 비용을 가족 수로 나누어 정산하기로 했습니다. 다른 네 가족은 당일 저녁에 바로 송금했는데 혜진 씨만 일주일이 지나도록 입금하지 않았습니다. 혜진 씨, 워터파크 비용 정산 언제 해주실 수 있으세요? 소라 씨가 조심스럽게 물어보자 혜진 씨는 마치 기다렸다는 듯이 답했습니다.
아, 정확한 금액을 계산해 봤는데요. 저희 아이가 아직 어려서 할인받았고 식사도 덜 시켰으니까 좀 빠져야 할 것 같아요. 정확히 계산해서 보내드릴게요.
결국 혜진 씨가 보낸 금액은 다른 가족들이 낸 것보다 만 원 이상 적었습니다. 천 원 단위까지 정확히 맞춰서 송금한 것도 기가 막혔지만 다른 가족들이 만 원 단위로 올려서 보낸 것과는 너무나 대조적이었습니다. 반면 혜진 씨가 주최한 바비큐 파티에서는 상황이 완전히 달랐습니다.
혜진 씨네 새 아파트 단지 내 바비큐존을 빌려서 가족들이 모였는데 파티가 끝나고 며칠 후 단톡방에 정산 메시지가 올라왔습니다.
바비큐 파티 비용 정산드려요. 장소 대여비, 고기값, 음료수, 그리고 제가 미리 준비한 시간과 노력까지 포함해서 가족당 육만 원씩 부담해주세요. 영수증은 따로 보여드리지 않을게요. 친한 사이에 그런 것까지 확인하는 건 좀 그렇잖아요.
모든 가족들이 어쩔 수 없이 송금했지만 속으로는 불편함이 점점 쌓여갔습니다. 자신이 내야 할 돈은 천 원까지 아끼면서 받을 돈은 애매한 항목까지 포함시켜 청구하는 혜진 씨의 이중적인 모습에 모두들 말을 잃었습니다. 시간이 흐를수록 이웃들 사이에서 혜진 씨에 대한 시선이 달라지기 시작했습니다. 처음에는 조심스럽게 개별적으로 불만을 토로하던 엄마들이 이제는 아예 혜진 씨가 없는 자리에서 공개적으로 이야기를 나누게 되었습니다. 솔직히 매번 저러면 같이 만나기가 부담스러워요. 맞아요. 자기만 빠지고 우리끼리 계산하는 게 이제 당연해진 것 같아서. 아이들 생일 파티나 소풍 같은 모임에서도 혜진 씨는 점차 배제되기 시작했습니다. 예전처럼 모든 계획에 먼저 연락하던 관행이 사라지고 혜진 씨는 나중에서야 소식을 듣게 되는 일이 많아졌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소라 씨는 아파트 단지 내 다른 이웃으로부터 충격적인 이야기를 듣게 되었습니다. 소라 씨, 혹시 혜진 씨네 집 이야기 들으셨어요? 저희 남편이 부동산 일을 해서 알게 된 건데. 그 이웃의 말에 따르면 혜진 씨네 새 아파트는 시댁에서 전액을 지원해 준 것이라고 했습니다. 대출도 거의 없고 매월 관리비나 생활비까지도 상당 부분 지원받고 있다는 소문이었습니다. 소라 씨는 순간 복잡한 감정에 휩싸였습니다. 그토록 계산에 민감하고 한 푼이라도 아끼려고 했던 혜진 씨의 행동들이 사실은 경제적 어려움 때문이 아니라 단순한 이기심에서 비롯된 것이 아니었을까 하는 생각이 들었기 때문입니다. 다른 엄마들도 이 소식을 전해 듣고 비슷한 반응을 보였습니다. 그러니까 돈이 없어서 그런 게 아니라 그냥 안 내려고 했던 거네요. 결국 자기 돈만 아끼고 우리는 호구로 본 거잖아요. 가장 실망스러웠던 것은 혜진 씨의 태도였습니다. 경제적으로 여유가 있으면서도 친구들과의 작은 비용조차 나누려 하지 않았던 것, 그리고 자신이 주최할 때는 모든 비용을 꼼꼼히 받으면서도 다른 사람들의 호의는 당연하게 여겼던 모습들이 더욱 선명하게 기억났습니다.
사람 관계가 돈보다 소중한 건데 혜진 씨는 그걸 모르는 것 같아요. 우리가 그동안 얼마나 배려했는데. 아이들끼리는 여전히 친하다는 이유로 억지로 이어오던 관계였지만 엄마들 사이의 균열은 점점 더 커져만 갔습니다. 진정한 우정이란 서로 주고받으며 균형을 이루어가는 것인데 일방적으로 받기만 하는 관계는 결국 지속될 수 없다는 것을 모두가 깨닫게 되었습니다. 일 년이 지났습니다. 혜진 씨는 여전히 그 넓고 화려한 아파트에서 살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정작 그 집을 찾는 사람은 거의 없었습니다. 예전에는 아이들 친구들이 자주 놀러와서 집안이 시끌벅적했는데 이제는 조용한 날들만 계속되었습니다. 혜진 씨 본인도 변화를 느끼고 있었습니다. 동네 엄마들과의 모임에서 자연스럽게 소외되기 시작했고 아이들 학교 행사에서도 예전처럼 반갑게 인사를 나누는 사람들이 줄어들었습니다. 무엇보다 아이들이 친구들과의 약속이 줄어들면서 점점 외로워하는 모습을 보는 것이 가장 힘들었습니다.
엄마, 왜 요즘 친구들이 우리 집에 안 놀러와?
아이의 순진한 질문에 혜진 씨는 답변을 찾지 못했습니다. 한편 소라 씨는 새로운 이웃 엄마와 가까워지고 있었습니다. 최근에 이사 온 김민정 씨는 소박하지만 따뜻한 사람이었습니다. 아이들 간식을 직접 만들어 나누어 주고 카페에서는 항상 먼저 계산하려고 하는 배려심 깊은 분이었습니다. 정말 고마워요. 아이들이 이렇게 좋아하는 쿠키는 처음 봐요. 별거 아니에요. 만들다 보니 양이 많아져서 나눠드리는 거예요. 김민정 씨의 자연스러운 나눔과 배려를 보며 소라 씨는 혜진 씨와의 지난 관계를 더욱 객관적으로 돌아보게 되었습니다. 진정한 친구라는 것은 경제적 능력의 크기가 아니라 서로를 향한 마음의 크기에서 결정되는 것이라는 깨달음을 얻었습니다. 어느 겨울날 저녁 소라 씨는 우연히 혜진 씨를 마트에서 마주쳤습니다. 예전 같으면 반갑게 인사하며 수다를 떨었을 텐데 이제는 어색한 인사만 주고받을 뿐이었습니다. 요즘 어떻게 지내세요?
네, 그냥 그렇게 지내요. 소라 씨는요?
저도 비슷해요. 짧은 대화 후 각자의 길을 가면서 소라 씨는 마음 한편이 씁쓸했습니다.
언젠가는 진심 어린 대화를 나눠서 오해를 풀고 싶었지만 혜진 씨는 여전히 자신이 잘못한 것이 무엇인지 깨닫지 못하는 것 같았습니다. 며칠 후 소라 씨는 김민정 씨와 차를 마시며 그동안의 일들을 털어놓았습니다. 사실 이해가 안 되는 건 아니에요. 돈을 아끼고 싶은 마음 말이에요. 하지만 친구들과의 관계에서까지 그런 계산을 하면 결국 혼자가 되는 거죠. 김민정 씨는 조용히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맞아요. 물질적인 것보다 마음을 나누는 게 더 소중한 법인데요. 집으로 돌아가는 길에 소라 씨는 혼잣말처럼 중얼거렸습니다. 집이 크면 뭐하나. 결국 마음이 좁아지면 함께할 사람이 사라지는 건데. 혜진 씨는 분명히 넓은 공간을 얻었습니다. 최고급 인테리어와 값비싼 가전제품들로 가득 찬 집을 소유하게 되었습니다. 하지만 그 넓은 집을 채워줄 따뜻한 관계는 잃어버렸습니다. 물질적 풍요로움 속에서도 정작 중요한 것은 놓치고 말았던 것입니다. 소라 씨는 이 모든 경험을 통해 깨달았습니다. 진정한 부는 통장 잔고나 집의 크기에서 오는 것이 아니라 서로를 아끼고 나누며 존중하는 마음에서 비롯된다는 것을. 그리고 그런 마음이 있을 때야 비로소 진짜 행복한 삶을 살 수 있다는 소중한 교훈을 얻게 되었습니다. 화려한 집과 쓸쓸한 마음. 이것이 혜진 씨가 선택한 길이었습니다. 반면 소라 씨는 진정한 우정의 가치를 다시 한번 확인하며 앞으로는 더욱 따뜻한 관계들을 소중히 가꾸어 나가기로 마음먹었습니다.